오전에 채밀 하고 오후에 송이 산행 왔는데 요 한 개, 두 개, 세 개, 요 놈은 너무 작고 요 두 개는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와, 따야, 이거 억수 좋다, 성기야. 아까야. 우와. 아이고. 와, 두 개 뽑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두 개. 요 놈은 놔놓고 요 두 개 뽑았습니다. 네, 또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또 두 개 있습니다. 사진 찍어라, 바카야. 이거 안 찍을기가? 어? 찍어라. 찍고 찔러봐라. 자, 캡으로 따라. 우와. 아따, 이거는 길다. 아, 이게 조금 더 크면 좀 더 크겠다, 그죠? 또 언제 웃기고. 자, 지금까지 네 송이 땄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송이, 요 위에 일곱 번째 송이 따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또 두 송이 땄습니다. 자, 또 이동합니다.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동하다가 요 바위 밑에서 두 개를 찾았습니다. 요거는 좀 비쌉니다. 요거는 벌레도 많이 묻고. 아, 아, 저 안에 또 있습니다. 와, 세 개나 있네, 세 개나. 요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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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이고, 이건 놔놔야 됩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이고, 아, 어우, 아이고, 이거는 상태 좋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손으로 빼다가 망쳤습니다. 이거는 벌레가 많이 먹고. 와, 저 안에, 아, 저 안에 또 있네요. 한 개가 또 있네. 아, 아이고, 예, 흙 속에 이거 완전 바위밑이다. 완전 바위밑. 아, 또 한 개 또 찾았습니다. 아우더라. 아, 여기서 내 송이 찾았습니다. 아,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아, 네 송이 채취했습니다. 오늘은 송이가 많이 보입니다. 이동하다가 또 한 녀석 만났습니다. 한 개. 오우, 와, 이거 길다. 오!
굉장히 기네.
<laughs>
어이, 좋네. 이렇게.
와, 이거 완전 최상급입니다.
희한하네. 아,
와, 최상급 한 개 또 땄습니다. 금방 따고 또 한 녀석 발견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어, 아이고야, 이거 한번 찔러야 되겠다.
찔러야 되겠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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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밑에 좀 찔러라. 안 올라온다.
어디다? 뭐죠?
손 갖고 안 되더라. 요 뒤쪽에서, 요 옆에서 한번 찔러. 아, 그것도 바인데. 찡기 갖고 잠깐만 있어봐라.
나무 쳐가지고.
아, 됐다, 됐다. 아, 밑에서 딴 거하고 금방 딴 거하고 두 개입니다. 밑에서 한 개 캐고 상당히 큰 녀석을 또 하나 만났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것도. 이 녀석 보고 또 살짝 움직이는데 여기에 또 큰 녀석이, 와, 요 또 있습니다. 와, 이거는 벌써 이거는
아히, 밟혔나?
아, 아, 아니, 다, 다지 있는가 봐. 밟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우리가 밟혔.
와, 이거 또 어마어마하게 큰 녀석 또 한 개 찾았습니다.
아따.
와, 큽니다. 이거, 이것도 정말 큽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다진 건지 뭐 짐승이 뜨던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따, 이것도 대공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것도 엄청나게 크네요. 자, 와가야 한번 따봐라. 와, 따 엄청 시리 굴래. 길이가 좀 길어야 되긴데, 그자?
응.
오, 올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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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다.
우와, 지금 이게.
틀어라. 자, 내, 어, 니가 잡아 틀어라. <laughs> 크다. <laughs> 와, 이거는 백 그램 넘게 나오겠다, 야. 오, 또 튼실한 놈 하나 계속. 자, 밑에 저것도 따라가서. 밑에 저것도 따, 따야지. 아, 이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것도 캐보겠습니다. 오이구야. 우와. 우와. 틀어라.
꾹 따지느라고. 어. 와, 이게 더 좋습니다. 우와. 예. 밑에서 두 개, 위에서 두 개. 엄청나게 좋은 걸 땄습니다. 이 자리에서 세 개 땄습니다. 어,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자리에 와가지고 송이를 상당히 많이 봅니다. 요거는 땅이 암무서 그런가 땅 밑에서 지금 피 가지고 다지가 있습니다. 밑에서. 요것도 튼실한 놈이 하나 또 있습니다. 와따, 어마어마하다. 이것도 바꿔야. 와, 좋다. 이것도 엄청 큽니다. 이것도. 와, 오늘 새로운 자리 와가지고 정말 송이를 많이 봅니다 오늘. 아, 엄청 좋죠.
우와, 저 크네.
음.
와, 이거야, 새끼 들어갔네.
우와, <laughs> 크다. 대공 봐라. 우와, 됐다. 이제 손가락 빼봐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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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우와, 빠가 이거 한번 줘봐라. 뭐시고 이거. 우와, 들고 있어봐라. 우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우와. 자, 그 놔고 이것도, 이거는 내가 떼볼게. 우와.
아, 실하네, 대공.
아. 우. 야, 이것도 엄청 기네, 청겨.
아, 이게 땅이 좋았어, 땅이. 땅이 좋았어. 와, 이거 진짜.
아, 아, 따야. 우와. 와, 이것도 어마어마하다.
뭐, 한 개밖에 없을까? 이들은 꿀통이 있어서 그만은.
이야, 이야, 참 좋습니다. 오늘. 오늘 완전 새로운 자리에 와가지고 이거 완전 요 정도면 대박 같습니다. 와, 정말 좋습니다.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채취한 송입니다.
큰 거부터 작은 거까지 골고루 스물한 다섯 송이 정도 됩니다. 와, 정말 많이 땄습니다 오늘. 이게 장원입니다. 장원. 와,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크기가. 와, 정말 큽니다. 와. 자, 오늘 송이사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